비타민 A의 기본 기능. 비타민 A 효능은 무엇이고 비타민 A 권장량은 얼마나 될까? 비타민에 관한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을 것이다. 하지만 각 비타민이 어떤 기능을 하고 또 우리 몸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얼마나 섭취해야 하는지는 잘 모를지도 모른다. 이번 포스팅에는 비타민 A가 우리 몸에 주는 유익한 효능들은 무엇이며 하루에 권장되는 섭취량은 어느 정도인지 논문 등의 전문 지식을 참고하여 정리해봤다. 참고본 글은 전반적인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지엽적이거나 화학과 관련하여 어렵게 느껴지는 내용은 일부 배제했음을 알린다. 비타민 A란. 비타민 A는 retinoid retinoids로 알려진 지용성 물질군으로 레티놀 레티놀, 레티날데히드, 레티노인산의 세 가지 형태가 있다. 비타민 A는 동물성 식품에서는 레티놀 형태로, 당근 등의 식물성 식품에는 레티놀의 전구물질인 카로티노이드 카라티노이드 형태로 존재한다. 카로티노이드는 비타민 A의 전구물질이기 때문에 전 전을 의미하는 접두사 pro와 비타민 A를 합쳐 프로비타민 A라고 부르기도 한다. 섭취한 비타민 A의 십 퍼센트 정도는 장에서 흡수되며 나머지는 간에 저장된다. 기본적으로 비타민 A는 시력, 세포의 성장 및 발달, 면역의 세 가지 기본적 생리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하다. 이하의 내용은 지금까지 알려진 비타민 A의 기능 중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을 골라 설명한 것이다. 시각기능. 안구의 망막에서 빛을 뇌신경 전달 신호로 바꿀 때 비타민 A가 필요하며, 눈을 구성하는 원추세포와 간상세포 등 세포가 정상적으로 분화될 때에도 비타민 A가 필요하다. 망막의 간상세포와 원추세포는 각각 어두운 곳과 밝은 곳의 시각작용을 담당한다. 간상세포의 시각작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비타민 A와 옵신이라는 단백질이 결합하여 로놉신이 만들어져야 한다. 따라서 만일 비타민 A가 결핍될 경우 로놉신이 충분히 형성될 수 없으므로 어두운 곳에서 눈이 적응하기 어렵게 된다. 피부와 세포의 건강. 비타민 A는 신체의 저항력을 강화시킨다. 생체막 조직의 구조와 기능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며 상피세포 성장인자로서 세포의 재생을 촉진시켜 구강, 기도, 위, 장의 점막을 보호한다.
비타민 O가 결핍되면 상피세포들은 점차 단단하고 건조한 각화성 조직으로 변하며 점액의 분비 기능이 상실되어 박테리아에 취약한 상태가 된다. 비타민 O는 유전자를 활성화시키고 미성숙한 피부세포와 성숙한 상피세포를 구별함으로써 피부의 정상적인 건강을 유지한다. 항산화, 항암작용. 비타민 A의 전구물질인 카로티노이드는 항산화 성분이다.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가 유발하는 세포 손상, 노화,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카로티노이드는 당뇨 합병증 예방, 폐기능 증진, 항암 효과 등을 한다고 알려져 있다. 그 밖에도 비타민 O는 우리 몸에서 유전자 전사, 배아 발생과 생식, 뼈의 대사작용, 조혈, 면역 기능에 관여한다. 이하의 표는 보건복지부에서 제시하고 있는 각 연령별 비타민 어 평균 필요량, 권장 섭취량, 충분 섭취량, 상한 섭취량이다. 상한 섭취량 이상을 섭취하면 과잉증에 노출될 수도 있음을 인지할 것. 비타민 어 결핍증 및 과잉증 그리고 풍부한 급원식품에 대한 정보는 여기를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다.